자, 안녕하세요. 3대3 공망 팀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편 투저그네요. 그리고 지금 새벽 시간대라서 소곤소곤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저그인데 하필이면 둘 다 십자자리네. 초반에 포토 좀 짓는 플레이 해야 되겠다. 상대가 Terran이 무조건 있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Terran 있네. 상대 Terran을 찾아서 일단은 11시는 저그고 7시가 Terran 같은데 1시 아니면 7시가 Terran이겠죠? 근데 나 7시라고 생각을 하고, 7시 토스네. 그러면 1시 쪽으로 가자. 바로 틀어 막을게요. 잘 막는다면은 이게 입구 여기 틀어 막으면서 11시 쪽도 살짝 막아줄 수 있어요. 본진에 포토 하나 짓고 빨리 막아야 돼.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빨라요. 게이트 안 짓고서 빠르게 빠르게 짓는 거기 때문에. 11시? 선클러시 들어가네. 일단 4포토까지 지어주고요. 11시 포토로 한번 해볼까? 포토러시를. 일단 본진에 2포토까지 안전하게. 9시님 help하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 포토 압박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어차피 zealot은 여기 help 올 거 아니에요. 예. 가능할지 모르겠네 근데. 이거 실패 같은데 느낌이. 일단 이거 돈이 없기 때문에 또 드론 나오게끔 만들려면은 일단 캐논 더 지어. 잠깐만, 취소? 취소? 이거 저글링 두 마리가 왜 이렇게 센 거야 도대체.
뭐야, 벌써 두 마리 뭔데? 잡혀라! 메카닉 했구나, 한시. 나 게이트 하나도 안 지었어, 지금. 바로 탱크 했겠죠, 분명히. 9시님 피해 없으신 것 같고, 상대 질러 살짝 나오네요. 게이트로 앞쪽에서 시간 벌기 들어가야 돼. 저 시간 벌기용이에요, 저거는. 7시는 테크인가? 리버야, 뭐야. 테크 되게 빠르네. 라군이 찍어야 되겠다, 이거. 여기다 포토 좀 지어드려야지. 아이고. 나온다. 천천히 나온다. 리버인가? 안돼! 아, 돈이 갑자기 없어가지고. 잠깐만, 무기 있다. 제발, 제발. 잡았나? 아, 잡은 거야, 못 잡은 거야? 아, 모기가 막 사라지니까 잡은 건지 못 잡은 건지 모르겠네. 잠깐만요. 아, 잡은 거 같기도 하고 못 잡은 거 같기도 하고. 아, 일단은 잠깐만. 게임 집중해야 돼. 아, 망할 모기.
세신님이 이제 나오셔야 되는데 내가 안 괜찮아 지금. 나 위험해. 그러니까 세신님이 나와주시면 돼요. 좋아 좋아. 나이스 샷. 저 셔틀 방금 봤어요. 살짝. 속업 안 돼 있어서 다행이다. 리버 같은데? 아, 모기 못 잡은 것 같은데. 모기 자꾸 신경 쓰인다. 모기. 망할 모기들 진짜. 아마 모기가 요즘에는 여름보다는 가을에 좀 생길 것 같아요. 온도 자체가 여름에 너무 덥다 보니까 모기가 없다가 오히려 가을에 온도가 좀, 지금도 살짝 덥긴 한데 지금 온도가 좀 그게 맞는 것 같아. 모기들이 좀 좋아하는 온도. 그래서 모기가 오히려 가을에 더 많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저 포토 나쁘지 않죠 저거? 12시 쪽에 있는 저거 좀 잡아줘야 되겠다. 안 되겠어. 거슬려. 오버 싹 다 잡아버릴 거야. 그냥 한시 칠까? 한시 치자. 조금만 가고 한 6마리만 올라가서 12시 쪽에 있는 거 싹 다 잡아버리고요. 셔틀은 내가 찍을 필요가 없긴 한데 그냥 찍어놨어요. 오케이, 나갔고요. 좋습니다. 이건 솔직히 세신님 나이스 했다. 센터로 적절한 타이밍에 나와주셔가지고 상대 Terran이 나한테 못 오게 해줬어. 9시님한테도 못 가게 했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편 투테란 원토스 조합이고요. 일단은 메카닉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게 vulture 좀 많이 찍어서 vulture 위주로 한번 가볼게요. 상대 종족이 Terran Protoss Zerg네요. 저프테 초이스 하셨네. 우리 편은 투랜덤 원테란? 네. 했는데 이제 토스 한 명 나오고 Terran 나오고요. 바로 선가스 올려주고요.
Not enough minerals.
barrack을 이쪽에다 올려서 일단 가스 하나 들어가주고요. 한 마리 나오시고 바로 들어가세요. 네, 새거 나오네. 바로 들어가시고요. 일단 서치 가는 거 좋고요. 상대방의 그 위치, 종족, 일단 저부텐 건 아는데 위치가 어떤 종족이 있는지 체크해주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바로 옆에 토스가 있네요. 토스가 3시가 제가 볼 때는 Terran이겠죠? 저거였으면 overlord가 보여야 되는데 오버가 왔다 갔나 혹시? 네, 왔다 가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 3시 Terran. 메카닉이야? 뭐야? 아, 근데 큰일 났다. 가스 매너 pylon 당했어. 아니, 선가스 메카닉인 것 같긴 한데 뭔가 너무 전진해서 지은 거 아니에요? 서플도 그렇고 완전 배짱 부리는 것 같은데? 5시 Zerg.
Not enough minerals.
저는 노마린으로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 마린 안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SCV 밖으로 여기 나가서 확인해보고 올 것 같다 싶으면은 이제 벙커 짓고 마린 찍어주면 되는데, 상대 zealot이 아무래도 지금 11시 쪽을 압박을 주고 있기 때문에 노마린으로 일단 시야 확보만 해놓고 SCV 살짝 보다가, 지금 상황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요거 있잖아요. 머신 샵 있잖아요. 두 개 달아도 괜찮을 것 같아서 vulture 안 찍고 두 개 바로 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만약에 토스가 많고 이제 zealot이 좀 압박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싶으면은 제가 vulture부터 찍었을 텐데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먼저 일단은 2 machine shop을 달았어요.
Add-on complete.
그래서 일단 vulture 찍고 mine up, speed up.
Not enough minerals.
아, 근데 가스가 살짝 모자르네. 일단 vulture 또 찍어주고요. mine up이랑 speed up 동시에 해준다는 마인드로, 동시는 아니지만 일단 mine up 먼저 빠르게 했고요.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확실한 거는 vulture를 먼저 찍고 나서 그 다음에 machine shop 달고 하는 것보다 machine shop 먼저 달고 나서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는 게 훨씬 빠르죠. 네. Vulture가 나왔기 때문에 압박 한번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왜 이렇게 많아?
Research complete.
안돼 안돼 안돼. Vulture 잡히면 안돼. Vulture 잡히면 안돼. 이거 vulture 잡으려고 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돼, 이거 잡히면 안된다. 이제 mine을 깔아주면서 speed up도 됐고요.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pots required.
압박 주면 됩니다. Command 짓고 서플, 서플, 서플 지어주면서 압박 줍니다. 계속. 상대 토스는 이렇게 mine으로 틀어막고 천천히 아래쪽에 있는 거 저거 한번 공격 가도 될 것 같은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서플을 한 3, 4개씩 지어야 돼. Factory 5개 이상 넘어가면. 근데 상대 저그도 압박 한번 해줘야 되는데. 두 마리 집어넣고 이쪽에 빈틈이 살짝 있어요. 빈틈 찾았고요.
Research complete.
조금만 더 올라가. 그렇지. 완전 nice 빈틈이네. 이 정도면 드론 꽤 많이 잡았죠. 그러면서 가스 파주고 factory 하나 더 올려주고요.
Vulture 이러면 안돼. Mine 깔아야 된단 말이야. 일단은 상대 저그가 뮤탈리스크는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일단 vulture 탱크 계속해서 상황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왠지 이거 9시로 가면은 걱정되는 게 5시가 나와가지고 내 빈집을 들어올 것 같아서. 아, 그럼 입구를 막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ine 여기다 좀 깔아놨나 본데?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자. 천천히 천천히 급하게 하지 말고 왼쪽에 벽에 붙어서 siege mode를 해주고 천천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rop인가? 뭔가 drop 냄새도 나긴 하네. Drop도 조심해야 되겠다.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온다 나온다. 일꾼 all kill 했고요. 9kill, 7kill, 22kill. 발키리도 준비할게요. 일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발키리 업그레이드도 준비를 해주고 일단 입구 쪽에 이제 좀 방어를 좀 해놓으면서 천천히. 급하게 하는 상황은 아니야. 왜냐면 우리 편이 지금 견제 계속 해주고 계시거든요. 네, minimap으로 살짝 보고 있는데 nice sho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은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drop. 네, drop 같은 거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Upgrade complete.
아, nice. 잘한다.
drop을 조심하기 위해서 이제 발키리를 준비를 하는 거고요. Barrack 만들고 있지, 입구 쪽에다가. drop에 대한 방어 해주면서, 아, 이거 왜 다 클릭이 됐지? 아, 이런. 4마리 정도만 이제 끌고 와서 factory를 좀 더 지어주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뭐야. Overlord 잡히는 소리겠죠?
Add-on complete.
일단 factory 늘리는 타이밍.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지금 all kill을 다 해놨기 때문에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솔직히 그냥 내가 볼 때는 공격 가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Terran은 몰라. 한 방에 밀리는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Add-on complete.
방심은 금물이에요, 항상.
Add-on complete.
근데 이젠 진짜 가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발키리 준비를 해주고.
Upgrade complete. Add-on complete. Complete.
나가볼까? 아, 괜히 나갔다가 한 방 밀리면은 난리 나긴 하는데, Terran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그래도 all kill 다 먹였기 때문에 다 가난할 거 아니에요, 지금.
Forces are under attack.
옆탱크 하고 있어?
Add-on complete.
나 그러면 셋이 그냥 칠래.
Insufficient Vespene gas.
토스님도 같이. 셋이 치죠. 셋이가 9시 쪽에다 옆탱크 해놨기 때문에.
Under attack.
5시 뭐하고 있나?
Add-on complete.
일단 스캔 달아보고 가스 좀 더 많이 팔게요. 가스가 많이 모자라서. 업그레이드 바로 해주고. Science facility 완성됐으니까. 나갔네요. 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이제 드라봐도 상관없죠. 왜냐면은 발키리를 이미 뽑아놨기 때문에
Insufficient Vespene gas.
drop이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Add-on complete. Complete.
저그님 혼자 남으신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닌가? 아, 맞아요. 네. 아, 어택해, 어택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탱크 그 다음에 발키리 위주로 해서 전진하면 될 것 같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니면 only 발키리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
Upgrade complete.
한번 나한테 드랍 한번 와줬으면 좋겠는데 오버고기 먹방이나 하게 한 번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도 컨트롤은 해야지. 그리고 공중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눌러주고 lair가 완성이 됐고. 잠깐만, 부대정이 안 됐어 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부대정 해놓고 위에 가스, 가스, 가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팩토리도 미리 많이 올려놓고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가스가 많이 모자르다. 풀가스 파야지. 가스 하나씩 더 들어가자. 3마리면 충분한데.
Complete.
드랍 한번 하긴 드랍 올 겨를도 없겠다. 오버고기 먹방하러 갈게요. 네, 발키리 보면 그냥 나갈 것 같은데.
Add-on.
발키리까지 있으면 이제 더 이상 저그가 이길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요. 지상병력은 이제 토스님이 다 밀어붙이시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드랍 같은 경우는 내가 발키리로 이렇게 오버 다 끊어주면은 답이 없죠. 예. 또 1, 2업이 돼있기 때문에 발키리가 그렇게 잘 죽진 않아요. 예. 오버만 끊으러 갈게요. 잡히더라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사이드 쪽에 이제 시야도 없애버리고 녹여주면서 주변을 한번 살펴본 다음에 제 입구 쪽에 있는 이제 탱크들, 골리앗들 다 그냥 어택 해줍니다. 전진해주세요. 이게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서플 파괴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upgrade complete. Not enough energy.
오버로드가 또 나왔네요. 잡으러 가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버고기 먹방. 이제 유닛 못 뽑지 않나? 오버 막혔을 것 같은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성있게 끝까지 이제 버티시려고 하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끝났습니다. 나가주셔야 할 시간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